레노버 2024 IDEAPAD SLIM3 15ABR8 15.6 라이젠5 라이젠 7000 시리즈는 가성비와 성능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매력적인 선택입니다.
Artlist.io.
최신 라이젠 7000 시리즈 프로세서가 탑재되어 있어 문서 작업, 웹서핑, 간단한 영상 시청 등 일상적인 용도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. 15.6인치의 넉넉한 화면과 가벼운 무게, 약 1.6kg, 는 휴대성을 극대화하며 풀사이즈 키보드는 사무 작업에 편리함을 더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배터리 사용 시간도 평균 6에서 8시간으로 외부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많은 사용자들이 이 제품에 대해 높은 만족도를 보이며 특히 가성비를 칭찬하고 있습니다. 이 노트북은 일상적인 사무 및 학습 용도로 강력 추천할 만한 모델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